연락처에 십 년 넘게 연락 안 한 애들이 대부분이네. 이참에 정리 좀 해야겠다. 중학교 동아리 지우고, 학원쌤 지우고, 전 여친 지우고. 에? 안 쓰는 연락처를 중고로 팔아? 돈을 준다는 건가? 연락을 자주 한 사람일수록 비싼 거면 단톡방 애들 팔면 엄청 비싸겠는데? 그럼 일단은 오래된 번호부터.
아이, 무슨 알바였길래 이걸 다 사왔어? 네가 돈이 어딨다고?
아이, 알바가 아니라 어플이라니까.
업, 업을? 그게 뭐야? 먹는 건가?
아, 아이, 아이, 아니야. 엄마 말해줘도 몰라. 자, 이거 엄마 화장품이고,
어머, 어머, 이거 이 비싼 크림을.
이건 전동 안마기. 그리고 이건, 아, 엄마, 이거 써보고 있어요?
아유, 얘가 돈이 어딨다고 이걸. 아유, 잘 써야지. 어우, 시원해라. 아우, 좋아, 좋아.
어, 민식아 왜?
야, 수다랑 언제 볼 거야 대체? 수다 유학 떠나는 거 다음 주야. 그 전에 봐야지.
그게 누군데?
아이 뭐야, 장난치지 말고.
아니, 진짜 그게 누군데? 수다? 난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?
야, 철수, 너 수다 기억 안 나? 민식이랑 같이 셋이서 베프였잖아. 맨날 집에 와서 라면 끓여 먹고.
어? 엄마도 아는 애야? 아, 연락처를 팔면 기억 자체가 사라지는 거였구나. 어쩐지 새카맣게 기억이 안 나더라니. 어, 지울만 했네. 대박. 다음은 또 누굴 지워야 하나?
야, 너 요즘 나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냐? 아, 남자들이 이런 식당은 또 뭐고.
그냥 너랑 초중고 심지어 이렇게 대학까지 같이 왔는데 밥 한 번 못 산 것 같아서. 내가 너 많이 좋아하는 거 알지?
야, 너 하, 역시 맞구나.
어? 뭐가?
네 취향은 존중하는데 난 너를 친구 이상으로 생각해본 적이 없어, 철수야.
어? 아니, 나는 네가 좋으니까, 아니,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친구니까 맛있는 밥 한 번 사주려고 하는 거야.
내가 매력적인 거 인정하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, 철수야. 나 간다.
어? 야, 민식아, 민식아, 야, 아니, 야, 마지막으로 한 번만 안아줘도 되냐? 어? 야, 민식아! 어? 음, 아, 아, 내가 또 누굴 지웠나 보네. 아휴, 기억은 안 나지만 그, 그래도 돈 들어오니까 좋긴 하다. 이젠 또 누굴... 에? 뭐야, 엄마만 남은 거야 이제? 아이, 당분간 어플 안 들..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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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! 아니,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실수로 그런 건데!
이십사 시간 내로 기억이 삭제된다고 하지만 버튼을 누르는 동시에 소거 절차에 들어가거든요. 지금 확인해보니까 두 분 중 한 분만의 기억은 복구가 가능합니다. 어떻게 하시겠어요?
아니, 그럼 엄마가 나를 기억하지 못하거나 내가 엄마를 기억하지 못하는 거 둘 중 하나에서 선택해야 된다고? 완전히 기억이 사라지기까지 남은 시간 세 시간. 그래, 지금 빨리 엄마 집에 가면 기억이 나겠지? 어, 엄마, 나 이제 출발하거든? 두 시간 뒤에 도착하니까 늦지 말고 마중 나와야 돼. 어, 꼭이야. 아, 제일 중요한 걸 까먹을 뻔했네.
고객님, 종점입니다. 내리셔야 돼요. 에? 에? 종점이요? 어, 아, 빨리 돌아가야 되는데. 아이, 아이씨. 어, 저, 잠시만요. 이거 떨어뜨리셨는데. 손님, 손님! 아씨, 삼 분 남았네. 엄마! 엄마 어딨어? 김숙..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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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이름 뭐였지? 아, 우리 엄마 이름. 어, 엄마 얼굴이 어떻게 생겼더라? 어, 어, 엄마 어떡해. 아, 안 돼, 안 돼. 아씨. 아, 요즘 스팸 전화가 왜 이렇게 많이 와? 차단해도 끝이 없네. 아, <gasps> 대박. 천만 원? <laughs> 개꿀. 이번엔 또 내가 누굴 지운 거야? 아이, 몰라. 지울만 했겠지. 완전히 기억이 사라지기까지 남은 시간 세 시간. 그래, 지금 빨리 엄마 집에 가면 기억이 나겠지? 어, 엄마. 나 이제 출발하거든? 두 시간 뒤에 도착하니까 늦지 말고 마중 나와야 돼. 어, 꼭이야. 아, 제일 중요한 걸 까먹을 뻔했네.
고객님께 안내 말씀드립니다. 우리 열차 현재 도어 고장으로 인해 출발이 지연되고 있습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
아, 하필 왜 지금? 아, 늦게 도착하면 안 되는데. 아, 왜 또 전화를 안 받아? 저, 저기요, 혹시 이분 보신 적 있으세요? 저기요, 혹시 이런 사람 못 보셨어요? 아, <laughs> 아, 엄마. <laughs> 미안해, 엄마. 아, 내가 돈에 미쳐가지고.
아이고, 다 큰 총각이 왜 울어요?
<laughs>
자, 이거.
감사합니다. 저희 엄마를 잃어버려서요.
아유, 딱해라. 내가 엄마 찾게 도와줄게. 그만 울고 일어나 봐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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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?
근데 어디서 많이 본 총각 같으다. 혹시 우리 본 적 있나?